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무엇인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령의 열매와 성령으로 기록한 계시록의 말씀을 받아 몸의 구원을 이루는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율법 시대는 율법을 행함으로 가나안에 들어가고 은혜 시대는 믿음의 법으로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만 낙원에 들어갑니다. 재림 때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몸이 살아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구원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란 성령을 쫓아 행하는 행위로 영과 몸이 사는 구원입니다. 혹시 처음 듣는 말씀이신지요? 예, 성경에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라는 뜻은 몸의 사망에서 구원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8장 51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예. 내 말이 생명의 성령의 법에 들어가는데 내 말은 계시록입니다. 이 말씀을 요한복음 12장 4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말은 계시록의 말씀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살리는데 몸을 살린다는 것이죠. 말씀과 성령은 종이의 양면과 같습니다. 말씀을 이해하려면 성령이 오셔야 깨닫게 되어집니다. 또 말씀과 성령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무엇을 살리는가? 재림 때 몸을 살립니다. 어떻게 살리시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는 지금 죽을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를 죽지 않게 하시는가, 살리는가 하면 무덤에 계신 예수님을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신 그 무덤에 계신 예수님을 살리신 이가 하나님의 성령이시죠. 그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 죽을 몸도 살리시는데, 이게 다시 설명을 하죠. 로마서 8장 13절에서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에게 합니다. 예수를 믿어도 육신대로 살면 재림 때 죽는다는 것입니다. 몸이 살지 못하고 죽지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신 그 성령께서 우리도 살려주신다. 우리도 죽을 몸을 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보지 않는 것이겠죠. 영원히 사는 것은 예수 믿으면 삽니다. 재림 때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몸이 삽니다. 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니까 이제 그때 우리 몸을 살려주신다고 재림 때 살려주시는데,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산다는 것입니다. 행실을 죽여야 우리가 성령 열매를 맺게 되겠죠. 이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이라 부릅니다. 목사님이나 장로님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을 하나님의 종이라 부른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은혜 시대에 맺습니다. 마지막 한 일에 7년 환란 시대로 들어가면 계시록 말씀만 받아도 성령의 열매가 없어도 계시록의 말씀만 받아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알곡이 되어 구원을 받습니다. 시기적으로 지금 열매를 맺고 또 계시록의 말씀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인을 치시고 하나님의 종을 부르셔서 이제 재림 때에 환란 시대에 이 사람을 다시 이 계시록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지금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두 가지 요소가 생명의 성령의 법에는 두 가지 요소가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과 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는 때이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 맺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예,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을 박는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것이겠죠. 로마서 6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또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을 박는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6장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십자가에 못 박고 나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것이 곡식 열매입니다. 이걸 비유로 말해서 이것을 곡식이라고 하죠. 곡식 열매가 되면 성령을 또 주십니다. 또 주시는 성령은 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과 계시록의 말씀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베드로후서 1장 4절에서 8절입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여기도 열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게 신의 성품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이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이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이 15가지 덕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신의 성품이며 열매입니다. 이 많은 덕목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첫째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 이것이 이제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계명들을 지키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을 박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의 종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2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게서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예수를 믿어도 영생 받죠. 이것이 이제 은혜 시대에 초림의 말씀을 믿어서 이제 예수 믿으면 받는 영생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로마서 6장 22절의 말씀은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또 계시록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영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이 다릅니다. 받는 구원의 그 말씀이 다릅니다. 성령의 열매 맺는 종들의 수가 채워지면 두 증인의 권세를 받고 전 3년 반 동안 계시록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전 3년 반 동안 계시록의 말씀을 받는 자는 누구든지 성령의 열매가 없어도 예수 믿지 않던 사람도 계시록의 말씀을 받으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알곡이 되어 재림 때 구원받습니다. 그 수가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이 말씀이 계시록 7장 9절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흰옷을 입고 종려 가지를 들고 수없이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 나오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음 없이 살아서 걸어서 예배처로 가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죽음이 없이 바로 예배처로 들어가서 이제 천년왕국으로 들어갑니다. 예배처는 바로 이 말씀이 있는 교회가 바로 예배처가 되어지고 거기서 하나님께서 보호를 하시고 하나님은 그곳에 계십니다. 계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예배처로 인도하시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갑니다. 계시록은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받지 아니하면 심판한다고 하십니다. 보통 계시록은 있어도 되고 몰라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것은 은혜 시대는 그렇습니다. 이 계시록을 몰라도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재림 때가 되면 이 말씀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한다고 성경에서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왜냐? 이것이 또 명령이라고 하십니다. 군대 가서 전쟁 시에 명령 불복종하면 사형입니다. 계시록인 마귀를 잡아서 무저갱에 던지고 심판하는 말씀입니다. 전쟁 중에 계시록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내 말은 계시록이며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8절에서 50절 말씀을 보면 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한다고 하는데 마지막 심판한다는 그 말이 마지막에 심판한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림 때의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이 계시록의 말씀을 모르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이것이 이 계시록에서 기름이 나오죠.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준비한 그 기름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8절에서 50절입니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리가 있으니. 자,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한다고 하죠. 내 말이 무엇인가를 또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심판한다는 말씀이 계시록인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을 받지 아니하면 나를 저버리는 것이 되어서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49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이것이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스스로 예수님 스스로가 그냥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할 것을 친히 명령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계시록 1장 1절에 보면 지시하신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1장 1절의 끝에. 그러니까 이것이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이 계시록의 말씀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의 말씀은 재림 때에는 반드시 이 말씀으로 구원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 불복종은 사형입니다. 세상에서 군대 법이 그렇죠. 그래서 이 계시록은 재림 때 이 말씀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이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